안녕하세요. 트럭후니 인사드립니다. 오늘 삼 점 오 톤 덤프트럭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이며 장비 운반까지 할 수 있는 구변 롱덤프입니다. 십삼만 삼천육백이십삼 킬로미터 연식 대비 짧은 운행을 하여 엔진과 미션 상태가 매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차량 하부를 보시면 적재함 바닥이나 프레임 모두 부식, 크랙 없이 견고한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모델은 이마이티이며 새 덤프트럭으로 제작되어 구조 변경까지 완료하였는데요. 롱덤프 제작으로 적재함 길이는 삼천이백오십 로 장비를 싣고 운반하기에도 최적화되었습니다. 덤프트럭 제작을 하여 적재함, 실린더 등 모든 부품은 새 제품으로 제작이 되어 성능은 전혀 신경 쓰실 부분이 없는 상태입니다. 바닥 철판 보강까지 하여 파손, 부식에 유리해 오랜 기간 사용이 가능한 상태로 제작되었습니다. 여러 번의 덤핑 테스트를 하였으며 중간에 멈추거나 뒤틀리는 현상 없고 소음 없이 아주 부드럽게 덤핑이 잘 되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언제든 트럭후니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